자, 이제 권한처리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filter에서 저희가 권한 처리를 해서 사용하셔야 되는데, 예. 어, 자, 이제 거기 파라미터를 넘는 것을 보시면 request라고 되어 있습니다. Servlet과 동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servlet request입니다. Servlet request인데 dispatch servlet을 한번 참고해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patch servlet을 가보시면 거기서 우리가 받고 있는 서비스 method에 보시면 HTTP servlet request 이름 같지만 HTTP servlet request입니다. 서로 틀리다는 걸 볼 수, 알 수 있으시고요. 원래 있는 servlet request에 에이치티티피를 더 붙여놓은 코드가 되는 거죠. HTTP servlet이라는 게. 그래서 request, 여기에 나와 있는 servlet request가 부모 클래스에 해당이 되고 HTTP servlet request는 자식 클래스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넘어오는 거는 원래는 HTTP servlet request입니다. 그래서 얘를 캐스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변수 이름이기 때문에 request는 request라는 이름으로 쓸 수는 없고 이제 그거를 변수 이름을 다르게 줘서 저희가 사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servlet request를 어, 그쪽에서 저희가 캐스팅을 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한 개 선언하게 되는데 서로 servlet request와 어, HTTP servlet request는 서로 틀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servlet의 request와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그 request는 서로 틀리고 틀리기 때문에 respo request response 타입이 틀리기 때문에 얘를 이제 캐스팅해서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티티피가 한 개 더 붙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쪽에 있는 것은 지금 do filter에 있는 method에는 servlet request만 있고 에이치티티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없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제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servlet request를 상속받아서 에이치티티피를 더 붙여 놓은 거죠. 그래서 servlet의 servlet의 request에 해당되는 것은 이 servlet request에 대해 있는 것을 이제 가져다가 상속받아 가지고 HTTP 더 붙여놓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request를 이제 저희가 이제 해서 HTTP, HTTP servlet request 타입의 변수를 한 개 선언하고 request에서 어, 캐스팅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servlet request, HTTP servlet request는 request servlet, servlet, servlet request를 상속받아서 쓰기 때문에 넘어오는 타입이 HTTP servlet 데이터가 객체가 담겨서 넘어오기 때문에 걔를 이제 캐스팅해서 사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은 그 HTTP servlet request 변수를 한 개 선언하고, 근데 변수 이름을 똑같이 똑같이 저희가 servlet request라고 줄 수는 없으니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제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import가 자동으로 되죠. 그래서 알이큐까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equal 지금 request를 받아가지고 캐스팅 세미콜론에서 넣어주자라고 하시면 이제 어, 빨간 줄이 나게 되는데 타입이 틀려서입니다. 마우스 갖다 대시면 add cast to 해가지고 저희가 캐스팅하자라는 코드를 볼 수 있는데 얘를 캐스팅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request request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알이큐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Response도 마찬가지, response 마찬가지로 이제 저희가 reque response 대신에 이제 res response의 res라는 변수를 써가지고 사용을 하고 해서 이제 코드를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HTTP servlet response라는 타입으로 이제 다시 변수를 한 개 선언하고 res 뭐 이렇게 response에다 res equal로 이렇게 쓰셔서 작성을 하고 하려고 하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import를 해주셔야 합니다. res equal로 쓰시고 re, response라고 쓰시면 타입이 안 맞으니까 오류가 나고 있는데 add cast, cast에서 쓰자라고 해서 cast를 한 개 받아두시면 되십니다. 예, request하고 response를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제 그 URI, 유알아이를 가져올 수 있는데 req 쓰시고 get get request servlet 어, request URI, URL, 아, URL 아니고 URI, request UR, URL 아닙니다. URL 부분하고 URL 부분하고는 틀려서 저희가 이제 얘를 보시면 유알아이의 string string buffer buffer 타입에 뭐 change 바꿔라, string buffer로 바꿔라 돼 있는데 지금 저희가 method가 return 타입이 string buffer로 돼 있는데 그거 아니고요. Servlet URI serv 아, request URI request URI 해가지고 가져오시면 이제 유알아이에 해당되는 것만 저희가 이제 받아가지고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유알아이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찾았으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저장해 놓은 거랑 비교해 보셔야 되는데 데이터는 저장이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자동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분석한 대로 저희가 이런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전처리에 해당되는 것을 전처리 권한 전처리 뭐 그 쓰실 때 전처리만 쓰시는 것도 괜찮은데 URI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유알아이가 제대로 잘 나오는지 이제 잘 확인해서 이제 뒤에다 붙여가지고 출력을 한번 syso로 출력을 해보시면 이제 데이터가 정확하게 나오는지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실행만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실행된 것들에 해당되는 것이 저희가 이제 그 어, 데이터들을 전부 다 찍어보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찍었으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시고 전처리 전 처리 전 권한 처리를 위에다가 한번 출력을 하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유알아이를 한번 출력해 보시는 걸로 이렇게 해보시면 예, 어떤 유알엘을 했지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브라우저를 통해서 게시판이나 아니면은 갤러리를 클릭하시면 저희가 URI 필터 기능에서 저희가 전처리에서 사용되는 것 중에서 필터에 authority 필터에서의 board slash list do라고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권한이 있다, 무슨 권한으로 이 페이지 접근해야 한다 라는 정보하고 비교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정보에 해당되는 것들은 이제 전부 다 그 이렇게 데이터들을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저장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겠습니다. 자, 이런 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어디다 써야 되는가, 이게 문제인데, 저희가 필터에는 첫 번째는 생성자가 있습니다. 생성자. 여기 보시면 authority 필터 생성자, 이렇게 생성자 부분이 있으시고, 두 번째는 여기 필터에는 init, init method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servlet의 init method와 동일하시고요. 얘네들은 이제 서버에 해당되는 것을 써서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생성자에다가 지금 생성이 되고 있다, 이런 걸 한번 출력을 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생성이 언제, 이 필터가 언제 생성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yso를 이용해서 지금 생성자가 지금 여기서 출력이 되고 있어요 라고 이제 한번 찍어 보시면 이제 볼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제 init method가 있습니다. init method. init method에서는 filter configuration 해가지고 c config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엑스엠엘에 필터 필터 태그를 하면서 이제 초기화 값을 집어넣으면 그것을 가져다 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두 가지로 저희가 이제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여기다 생성자는 생성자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라고 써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 쓰시고, 클래스 이름, 여기서 생성자를 클래스 이름의 생성자, 그래서 이제 생성자가 지금 돌고 있다라고 해서 생성자 이렇게 출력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언제 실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init, init method가 있습니다. init method, init method에다가도 init method가 <clears throat> 실행이 되고 있어요 라고 한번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init method, init method는 초기화 method라고도 얘기하고요. 값을 세팅하고 살 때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초기화를 써가지고 쓰시게 되는데, 자, init, init method 안에서 이제 저희가 처리되는 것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뭐가 처리되고 있어요 라는 것을 이제 한번 확인해 본 후에 이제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기 있는 것은 좀 하고요. 저희가 이제 init method 실행하고 있다고 일단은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서버를 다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종료, 그 텍스트는 일단 콘솔의 내용은 지우고요. 그리고 이제 서버가 동작을 될 때 언제 실행되고 있는지 콘솔을 통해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냥 잘 찍혔어요. 오류 없이 됐어요. 이거보다 저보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게시판을 클릭했는데 이제 저희가 어, 위에서부터 서버가 돌아오는 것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으시죠. 그래서 생성자에 해당되는 거, 아, 이런 지워버렸네요. 네. 서버를 이제 restart해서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가 restart가 되면 지금 이거에 뭐가 뭐가 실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걸 보셔야 되는데, 이쪽에 보면 이제 그 생성자 authority 필터 생성자가 되어 있고 init 클래스 init method가 실행되고 있다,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저기다가 객체를 생성, 정보를 저장하고 하는 것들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서버가 실행되면서 사용되는 것을 전부 다 보일 수 있으십니다. 자, 이제 그 데이터를 저장을 해놔야 되겠죠. 저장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써서 쓸 수 있는 것은 일단은 변수를 한 개 선언하시고요. private은 안 하셔도 되는데, 아, 아 static, static private으로 써가지고 여기서만 쓸 거라서 이제 static은 안 붙이셔도 되고요. map인데 앞에 string입니다. string이 유알아이를 가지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이제 integer로 저희가 권한을 뭐로 둘 것인지 써면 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int 쓰시면 안 되고 얘가 object 타입으로 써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 integer라고 저희가 int는 이제 기본형 타입이라서 object형 타입에 해당되는 integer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사용해서 얘는 자동 캐스팅 되기 때문에 integer, int나 integer나 똑같습니다. 쓰시고 map에 해당되는 거는 authority, authority, auth map 이렇게 쓰겠습니다. map equal로 생성을 해 놓으셔야 되죠. new equal로 hash map hash map을 생성을 해서 이렇게 써놓자. 그러면 이제 유알아이를 집어넣으면 이제 그 권한에 해당되는 번호가 나올 거예요. 그 번호가 있으면 있으면 일단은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목록에 해당되는 정보를 저희가 이제 저장을 해야 되겠죠. 저장을 하기 위해서 URI 대시 그럼 어, 하시는데 이제 권한이 필요한 것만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것만. 자, 이제 밑에 내려가서 init, init method에서 저희가 정보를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저희가 정보에 해당되는 권한, 권한에 대한 정보 저장을 이제 할 건데요. 아까 전에 이제 권한이 필요한, 로그인이 필요한 부분에 유알엘 하고 이제 일이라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authority map에다가 점 put 쓰시고 앞에다가는 유알엘이니까 쌍따옴표 찍고 그냥 이제 슬래시 유알아이랑 비교할 거니까 슬래시 하시고 뒤에는 일입니다. 일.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이제 그 이미지 게시판에 해당되는 거니까 이미지 등록, 수정, 삭제 대한 권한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처음에 슬래시 쓰시고 어, 이미지 슬래시 write 점 do가 등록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제 몇 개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update 점 do, 그 다음에는 이제 delete 점 do 삭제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이미지 바꾸는 change image, 뭐 update image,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change image 바꿔쓰기 change image에 해당되는 것을 써서 작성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URL 부분은 저희가 이제 뭘 어떻게 잡았는지 보셔야 되는데 컨트롤러에서 아, update image라고 썼네요. 그러면 이 슬래시 이미지 슬래시 update image 점 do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어, 이미지 슬래시 이미지 뭐 update do 해가지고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 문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자, 복사 붙여넣겠고요. 맨 마지막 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요. 네 가지만 필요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저장해 놨으니까 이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처리되는 코딩을 작성하셔야 되겠죠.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do filter에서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서 이런 유알엘이 들어오면 어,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로그인이 했, 있나 없나, 로그인은 세션에 있으니까 세션의 값을 가져다가 로그인을 했나 안 했나 체크하는 프로그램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do filter method 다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authority 권한 체크를 이제 map에 있는 것을 이용해서 유알아이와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권한 체크를 안에 유알아이가 있는지 없는지 찾아서 데이터가 있으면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있는지 확인한 후에 이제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는 로그인을 하라고, 로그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 로그인 하라고 시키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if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URI, 위에 있는 URI, 유알아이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authority map에서 가져오는 거죠. 점 다음에 get 해서 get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유알아이를 집어넣어서 이게 있다면 이게 null이 null이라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null인 경우는 아무 권한도 없으니까 null이 아니면 이렇게 쓰면 로그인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죠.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제 null이 아닌 경우에만 처리하시면 됩니다. null이면 그냥 패스, 그냥 통과하는 거죠. 여기를, 여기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진행하지 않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저희가 authority map get 해가지고 사용하신 거, 사용하신 거에서 데이터가 데이터 꺼내왔는데 그게 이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null이 아니면 이제 로그인을 했어야 되는 거죠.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 세션에 되어 있는 값들을 이제 꺼내 오셔야 됩니다.
자, 세션에 해당되는 곳을 이제 가지고 계서 HTTP 세션에 세션이라고 써놓고요. equal request에서부터 get session 하시면 세션이 나오죠. 세션이 나왔는데 저희가 로그인한 것은 세션에서 점 get attribute 했을 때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 그 세션이 세션에 로그인이라는 값으로 되어 있다면 이제 로그인이 된 거고요. 그게 값이 없으면 로그인이 안 된 겁니다. 로그인이 필요 없는 null인 경우에는 그냥 if 문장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세션을 가져왔고요. 가져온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션에서 저장해 놓은 그 로그인 정보를 꺼내야 되는 거죠. 로그인 정보를 어, 되는지 안 되는지 꺼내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사용했을 때 if 문장 한 개 하시고요. 세션 점 세션 점 쓰시고 거기에 이제 attribute 쓰셔야 되는데 저희가 로그인 아 로그인 브이오라고 한 개 썼는데 로그인 브이오가 자꾸 이제 여러 개를 써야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브이오를 한 개 꺼내는 거고요. 그래서 로그인 브이오는 세션에서부터 get attribute 그 다음에 쌍따옴표 찍고 로그인이라는 이름으로 저장, 저장을 해놨습니다. 로그인 해놓고 이제 얘가 object로 나오니까 캐스팅을 해가지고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object로 나온 것을 마우스 갖다 대시면 add cast 로그인 브이오, 로그인 브이오로 캐스팅하자 이렇게 쓰셔서 캐스팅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브이오가 null이면은 이제 로그인 안 한 거예요. null이 아니면 로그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if 문장 쓴 데다가 브이오가 <clears throat> null이냐 이렇게 물어봐야겠죠. null이 아니면은 이제 로그인을 한 거고요. 그럼 이제 오류 낼 필요가 없으시고요. null인 경우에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qual을 두 개를 써서 null이냐 라고 물어보면 로그인을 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 이제 로그인 해라. 어, 로그인 로그인 오류, 권한 오류 중에서 로그인 권한 오류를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이에스피로 바로 가셔도 되고 그 URL 저희는 에러에 대한 유알엘을 한 개 만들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어, 에러 쪽으로 가세요 라고 이제 사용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redirect를 이용해서 response.send redirect 쓰시고 슬래시 이거는 이제 로그인 로그인 에러니까 로그인 에러 점 to 이런 식으로 어, 유알엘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인 로그인 오류, 로그인 에러에 대한 페이지를 만들고 저희가 이쪽으로 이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키시려면 이제 response response.send redirect 사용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response 점 send redirect 이쪽으로 이제 보내가지고 사용을 할 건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저렇게 해놓고 어, write 쪽 어, 글쓰기 로그인을 하고 이제 하시고 이미지의 글쓰기로 가시면 로그인 됐네요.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메시지 같은 거 이제 이렇게 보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것도 이제 똑같습니다. 이 로그인을 해서 해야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제 보낼 수 있으신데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페이지로 에러 페이지로 이동시켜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쓰실 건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 response 하시고 이제 에러 페이지로 이동시켜서 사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res 점 쓰시고요. 그 다음에 send redirect add 아니시고요. 이제 send redirect send redirect 이렇게 해서 유알엘은 이제 에러 유알엘로 써서 슬래시 에러 에러 슬래시 로그인 에러 뭐 이 정도 점투 로그인 오류가 났다 뭐 에러 점투 정도로 이제 일단은 저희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URL 써가지고 유알엘이 바뀌고요. send redirect 아니면 이제 이거를 이제 그 throws 시켜서 new exception에서 예외 처리를 발생시켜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면 되시고요. 그러면 이제 에러에 로그인 로그인 에러 점 do를 컨트롤러 dispatch servlet의 컨트롤러 작성하시는데 이렇게 에러 처리할 게 많아지면 이제 그 switch case만 해도 전부 다 쓰시는 것 대신에 if, 아, if else 이렇게 쓰시는 것 대신에 저희가 이제 그 컨트롤러 에러 컨트롤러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그 유알아이는 유알아이는.
자, 그리고 이제 그냥 내비두면 밑으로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return을 해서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정상적인 처리 부분은 이제 생략하게 됩니다. return을 안 해주시면 정상적인 처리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return을 반드시 넣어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로그인 에러인데 로그인 에러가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dispatch servlet 부분에 해당되는 쪽의 클래스를 건드셔야 합니다. 건드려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유알엘에 맞는 그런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코딩을 진행을 해 주셔야 합니다.